파티하러 왔다면 경적을 울려. 경적. 그럼 바퀴를 벗자. 오, 어, 엥? 정말 카리스마 있네. 야, 차가 걸어다닌다. 뭐냐 이거, 그거 들고 막 손대고 있는데. 와, 길 뭐고 이거. 가보자. What the car? 아, 조정은 이걸로 하는 거구나. 그 방향키로. 오, 드래프트. 아, 생각보다 할만한데? 오, 부스터 발판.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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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asy bro. 파티 준비를 시켜줄게. 어? 아니, 너무 길잖아. 너무 길어. 아, 다리가 스파게티야? 아니, 뭔데 이거? 말은 또 뭐야? 너 퍼진 것 같다. 그래, 그럴만해. 퍼질만해. 자꾸 이상하게 바꾸잖아. 좀 쉬어. 친구들이 도와줄 거야. 내가 달리는 게 도와주는 거야? 가보겠어.
Car with rims.
Wow, it is a bus. 와, 곰버스 뭐야? <laughs> 와, 곰한테 버스 받는다. 곰한테 버스 받는다. 유쭈 유쭈 유쭈쭈. 아, 기분 좋게 거리. 파티에 늦었어. 아니, 그러면 빨리 가야 되잖아. 빨리 출발하자. 그러면 어서 베어 케이브로 Let's go, let's go. 여긴가? 여긴가? 오, 뭐야 여기? 이 엘리베이터를 타세요. 이제부터 본 게임이구만. 아, 근데 저 오리 귀엽다 근데. <laughs> 오케이, let's go. 에피소드 1 점프. 점프? 첫 번째 배우는 단계가 점프인가 보네. 아, 여기로 가라는 것 같은데? 길 표시 알려주는 거 보니까 여기구만. 여기로 가면은 갈 수 있나 보다. 가보겠어. 아? 자, 다음에 어떻게 점프할까? 와우, 다리가 귀엽네. 가졌습니다. 아, 다리 꼈어. 아, 응? 야, 다리가 겁나 커요. 그냥 거인의 발이야 그냥. 와우, 와우, 너무나 멋져요. 다리. <laughs> 재밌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내가 어떻게 변할까? 너무 궁금해지는걸. 가보자고. 어떤 모습일까요?
Car with shiny legs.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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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카드 걸려서 먹었을 텐데. 나 먹고 싶어. 아, 쥐리, 아, 못 먹었어. 그냥 버려. 퓨.
뿅뿅. 그렇지. 짧은 다리로 개빨리 갔죠? 아, 여기 <laughs> 검 점프 뛴다. 트램플린 탄다. 개귀엽다. <laughs> 와우. 해골 레벨. 여기 와서는 안 돼요. 근데 만들어놨잖아요. 제가 자동차였다면 여기 절대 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가라고 도파민을 만들었는걸? 어색해. 그래도 갈 거야. 얼마나 무섭길래. 와, 대포도 바뀐 것 봐. 해골로. 궁금하구단. 바로 가!
Don't stop me now.
야? 오케이. 어? 바로 가! 부사 온 점프 퓨! 이런 느낌이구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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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구만. 오케이. 카드 컬렉션을 못 참지. 카드 컬렉션을 못 참지. <laughs> 이런 느낌이지. 그래. 아, 재밌어. 재밌어. 어렵지 않네. 재밌는데? 아, 그치? 딱대. 좋았다. 찹찹 원트 성공! 그거 금메달 가네. 기분 좋아. 하드 별거 아니구나. 하드 별거 아니었노. 할만하다 이거. <laughs> 아이 좋아. 재밌어.